이렇게 가는 거야. 재밌지? 신기할 거야. 자, 심심아, 나왔다. 안녕해야지, 안녕. 심심이가 대부분의 시간을 여기 집안에서 보내니까 오늘은 조금 특별한 선물을 줘보려고 합니다. 심심아, 마음의 준비 됐니? 심심아, 준비됐다. 너만 나오면 돼. 가자. 으이차. 자, 봐라. 자, 심심이의 사기를 북돋기 위해 여기저기 맛있는 것도 조금씩 뿌려놨습니다. 아주 천국 같죠? 네, 요 놀이터 엄청 멋있죠? 자, 오른쪽 이쪽은 이렇게 막아놨어요. 안전하게. 어디를 가도 안전한 그런 놀이터입니다. 심심아, 나오니까 좋지? 그래, 그거 기억나? 심심맨? 아, 심심이 너는 그 심심맨 본 적이 없겠구나. 그 이렇게 한참 나와서 막 춤추고 그랬어. <laughs> 자, 여러분, 심심타임 심심맨이 됐어요. 춤을 춰보거라. <laughs> 야, 그 심심맨 춤추면 엄청 잘 춘다. 딴 것도 구경해봐. 여기 조로도 있고, 요 칼든 아저씨 무서워. 그리고 그 옆에는 나미. 나미도, 어, 그 신발 물으면 너 나미한테 혼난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쁜 트랙도 있고요. 네, 심심아, 거기 있는 거 뭔지 알아? 뭐 그것도 나름 선물인데. 그래, 그 트랙이고, 어, 그거는 사탕수수. 너 이갈이 용품인데 관심 없구나. 그거는 기차 다니는, 어, 그렇지. 야, 맛있는 거. 오케이, 미롬. 찾았어, 미롬. 심심이를 위해 준비한 선물, 미롬을 지금 심심이가 이제 볼 속에 저장을 했습니다. 큐브. 심심아, 그 큐브 난 못하는 건데 넌 한번 해볼 수 있겠냐? 자, 여기저기 돌아봐. 재밌는 거 많아. 루피야, 루피. 너 처음에 이름이 너 루피였어, 심심아. <laughs> 걔가 그 루피고, 걔 물속에 있다가 일 년 있다 나왔다? 그렇지, 또 맛있는 거 찾았네. 이것저것 있으니까 좋지? 환상의 에버랜드, 아니, 심심랜드야, 여기 심심랜드. <laughs> 심심아, 너 집안에서 많이 답답했을 테니까 오늘 이 순간만큼은 마음대로 물어뜯고 돌아다녀. 자유다. 구석을 왜 가는 거니? 거기 가봤자 나갈 수가 없단다. 내가 아주 잘 막아놨어. 자, 여기저기 뭐 똥 싸도 돼. 마음껏 돌아다녀. <laughs> 내가 다 치울게. <laughs> 천국이다. 자, 그럼 심심아, 내가 이거 자동차 보여줄게. 한번 보자. 자, 차 올 거야. 일로 와, 일로. 이쪽으로. 자, 차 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야.
재밌지? 신기할 거야. 자, 다시 간다. 요렇게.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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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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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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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자, 요거를 딱 이어붙이면 계속 가요. 자, 자동차 돈다. <laughs> 그래, 심심이가, 우와, 빠르다. 그래, 심심이가, 우와, 빠르다. 심심이가 사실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많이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야생에서 살았다면 봤을 텐데 아무래도 집안에 <laughs> 있으니까 심심이 무서웠어. 나한테 오냐? 자, 그럼 자동차는 멈추고. 자, 심심아, 이제 십 초 뒤에 갈 거니까 좀만 더 놀아. 자, 달려! 그렇지. 주로도 보고, 남해도 보고, 추파도 보고, 먹을 것도 먹고, 그 라, 라바? 어, 가도, 가도 보고. 그렇지. 심심아, 이제 가자. 그렇지. 이리 오세요. 신나게 놀았어? 자, 이제 집에 들어가자. 야, 뭐해. <laughs> 심심이가 지금 에너지가 가득 찼어요. 자, 그래도 이제 집에 가자, 심심아. 심심이 왜 이렇게 활기차? 자, calm down, calm down. 진정. 자, 다음에 또 놀자. 친구들 안녕.